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USB 3.1 메모리 FIT PLUS 128GB는 작고 강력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C타입 젠더와 고리줄이 포함되어 휴대와 활용이 더욱 편리하며 삼성 USB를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 정품 BAR PLUS USB 128GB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작고 튼튼한 디자인의 3.1 버전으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고리줄과 C타입 젠더까지 포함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전자 USB 메모리 3.2 FIT PLUS 512GB는 넉넉한 용량의 강력한 성능을 더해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512GB 넉넉한 용량의 샌디스크 USB 메모리 Ultra Dual Go Type-C OTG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데이터를 옮기세요. 삼성 USB 찾으셨다면 지금 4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USB 3.1 BAR PLUS 128GB. 넉넉한 용량으로 중요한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빠른 전송 속도로 시간 절약은 물론 믿음직한 삼성 품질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